자연물의 표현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정해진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표현에서 자신만의 느낌, 선의 강약 조절이라든지 자신만의 표현 방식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기본적인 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연필을 이용해서 나무 스케치를 한번 진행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 나무 스케치를 그리실 때는 잎사귀가 풍성한 나무를 선택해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나무의 큰 가지가 들어가는 위치를 간단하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풍성한 잎사귀의 표현을 덩어리로 해석을 해서 그림을 진행시켜 준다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처음부터 작은 잎사귀의 형태들에 집중을 해주기보다는 그 잎사귀가 이루고 있는 덩어리의 형태를 기본 도형화 시켜서 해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약간 원뿔을 형상화하는 기본 도형을 간단하게 잡아주시고요. 잎사귀가 가지고 있는 세부적인 덩어리의 형태들을 하나씩 만들어간다 생각을 해주세요. 커다란 덩어리 안쪽에 작은 덩어리들의 구조를 나눠주시면서 세부적인 형태 표현을 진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크게 세 덩어리 정도로 나무의 기본 덩어리를 해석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위에 작은 형태의 덩어리, 중간 덩어리, 가장 아래쪽에 가장 크고 넓은 덩어리의 형태를 잡아줬습니다. 자, 이제 빛의 방향에 따라 어둠의 흐름을 한번 가볍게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빛의 흐름이 약간 좌측에서 들어오는 느낌으로 밝음과 어둠의 흐름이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나무가 가지고 있는 어둠의 흐름들을 가볍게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일 차적으로는 밝음과 어둠 이렇게 두 가지의 톤으로만 나무의 큰 덩어리의 표현을 나눠주는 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작은 덩어리의 형태들을 찾아가기보다는 가장 크고 어두운 부분의 형태들을 먼저 체크를 해주세요. 가장 강한 어둠의 흐름들을 가볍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만들어진 어둠의 흐름은 명암 표현을 가볍게 잡아주면서 형태를 점차 구체화시켜 나가는 과정이에요. 자, 이제 가장 아래쪽에 덩어리의 표현에서도 어둠의 흐름들을 구체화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어둠의 표현만 정확하게 구분을 시켜줘도 나무의 기본적인 형태와 덩어리의 표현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나무처럼 복잡한 형태의 표현은 어느 정도는 기본화 시켜서 간단한 도형의 입체로 만들어주는 노력도 필요하고요. 세부적인 형태의 표현들을 최대한 비슷하게 그리려는 노력도 동시에 진행이 되어야 돼요. 시작부터 끝까지 너무 다 똑같이만 그리려고 노력을 하는 것도 굉장히 그림을 어렵게 그리는 방식 중에 하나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단순화시키면 사실적인 느낌이 사라지기 때문에 관찰과 어느 정도의 단순화의 작업을 선을 지키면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이런 자연물의 표현에서는 특히 외곽의 실루엣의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외곽에서 보여지는 잎사귀의 형태 변화들을 정확히 찾아주시는 것만으로도 나무의 특징이 보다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어요. 자, 어둠과 밝음으로 구분시키면서 가장 일차적인 나무의 스케치를 진행시켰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어둠의 흐름을 보다 구체화시켜주면서 세부적인 스케치 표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어둠 안에서 보다 강한 어둠의 표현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가장 기본적인 어둠의 톤 표현을 진행해 줬다면 이제 어둠 안에서 만들어지는 보다 깊이감 있는 표현의 색감 차이를 통해서 입체감을 보다 구체화시켜 나가는 과정이에요. 처음 이 어둠의 표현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사실 형태에서 가장 중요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지금 만들어지는 형태가 거의 끝까지 지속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처음에 어둠과 밝음의 경계 부분의 형태를 정확히 신경 써서 그리시는 게 중요해요. 자연물의 표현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정해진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표현에서 자신만의 느낌, 선의 강약 조절이라든지 자신만의 표현 방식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지켜줘야 될 덩어리의 표현들, 밝음과 어둠의 흐름들이 정확하게 전달이 된다면 작고 세부적인 형태의 표현은 조금 자유롭게 만들어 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 어둠의 표현 옆에 있는 중간 톤의 표현도 조금 더 만들어주면서 나무의 스케치 느낌을 보다 구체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아까 설정했던 빛 방향에 맞춰서 좌측에서 들어오는 빛이기 때문에 우측의 중간 톤의 흐름을 조금 더 강조를 시켜 볼까요? 자, 가벼운 중간 톤의 색감 표현을 이용해서 어둠과 연결되는 덩어리의 표현들을 보다 자연스럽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끝부분에서의 잎사귀의 느낌들은 정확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잎사귀의 표현 느낌을 계속 추가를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가장 중요한 게 가장 외곽의 실루엣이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안쪽에서의 어떤 세밀한 표현을 많이 그려주는 것보다 이 끝부분에서의 자연스러운 선의 강약 표현을 이용해서 잎사귀들의 실루엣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자, 중간 톤을 잡아주면서 다시 그 안에서 만들어지는 어둠의 그림자와 흐름도 한 번 더 강조를 시켜나가는 거예요. 덩어리의 흐름이 확실히 보여질 수 있도록 우측의 어두운 부분을 보다 강하게 강조를 시키고 있어요. 자, 실루엣의 잎사귀 느낌은 지속적으로 계속 추가를 시켜주시면서요. 이미지에서 보여지는 작은 형태의 표현들을 빠짐없이 구체화를 시켜주세요. 나무의 표현이 굉장히 복잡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가장 사실적인 나무의 느낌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보이는 표현을 그대로 최대한 살려서 그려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우측면의 중간 톤의 표현과 어둠을 조금 더 강조를 시켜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돌아가는 덩어리의 형태들을 보다 정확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표현에서는 선적인 요소와 점적인 요소들을 이용해서 스케치의 표현을 보다 밀도 있게 다듬어 보도록 할게요. 스케치의 표현이든 색감을 이용한 입체 표현이든 항상 조형의 기본 요소는 점선, 면의 요소를 활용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색감을 이용해서 어둠과 중간 톤 그리고 밝음의 입체 표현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선과 점적인 요소들을 추가하면서 표현력을 보다 구체화시켜 보도록 할게요. 네, 식물의 스케치 표현에서는 선의 강약 표현을 활용해서 선의 표현 그리고 점적인 요소들의 표현을 하나씩 추가를 시켜주시면 좋아요. 자연물의 스케치에서는 정형화된 선이나 색감의 표현보다는 조금 더 변화 있는 다채로운 강약의 표현들을 보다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는 게 자연스러운 스케치의 표현에 훨씬 도움이 돼요. 자, 마지막에는 선의 강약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면서 잎사귀의 다양한 느낌을 연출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외곽에서 잎사귀의 느낌들도 선적인 요소들을 활용해서 자연스럽게 구체화를 시켜볼게요. 자, 이렇게 오늘은 연필을 이용해서 나무의 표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스케치의 표현보다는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입체 표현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그렇다고 해서 또 사실적인 정교한 색감의 표현으로 진행하지는 않았어요. 선의 느낌과 간단한 명암의 표현을 활용해서 자연스러운 나무의 표현을 그리는 걸 한번 연습해 봤습니다. 초보자분들께서도 어렵지 않게 따라 하실 수 있는 표현 방식이기 때문에 풍경화를 연습하시는 분들이라면 나무의 표현을 반복적으로 연습해 보시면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